안녕하세요. 저는 킹덤의 루이입니다. 오는 10월 19일 세종문화회관에서 제8회 이데일리 문화대상 시상식이 개최됩니다. 공연예술종 총 6개 부문에서 최우수상을 선정하는 시상식인데요. 저는 여러분들께 무용 부문 최우수상 후보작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후보작은 YGK 댄스 프로젝트의 그런데 사과는 왜 까먹었습니까? 입니다. 아담과 이브의 선악과 만유인력을 알려준 뉴턴의 사과, 스마트폰 시대를 연 애플 등 인류의 역사 속에 등장하는 세 개의 사과를 소재로 인간의 현 주소를 조망하고 있는 작품인데요. 현대인들이 스마트폰이라는 달콤한 사과를 손에 넣으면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됐지만 그로 인해 정작 가장 소중한 자신, 가족, 국가, 본연의 정체성을 잃어가고 있는 모습을 통해 우리를 돌아보게 하는 작품입니다. 두 번째 후보작은 앰비규어스 댄스 컴퍼니 바디 콘서트 리믹스입니다. 모다페 2020에서 공연된 작품인데요. 감각적인 앰비규어스 댄스 컴퍼니만이 정체성을 아주 잘 보여주는 작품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아름다움만을 추구하는 게 아니라 감정의 물리적 움직임을 통해 지평의 전환을 이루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후보작은 로댄스 프로젝트의 기억에 대한 연작인 왜곡입니다. 이번 작품은 타인의 기억, 파편의 장으로 이어지는데요. 심리학적인 접근으로 재구성된 기억이나 왜곡된 기억, 착각, 오류로 저장된 기억 등의 현상을 다양한 장면을 통해 보여주고요. 특히 장면을 연결하는 브릿지 역할을 음향 효과로 대신하는 신선한 변화를 통해 인터넷의 발달로 시각이 피로한 관객에게 새로운 배려를 선사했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후보작은 코로나19로 침체된 무용계의 단비와도 같은 축제였던 한국무용협회의 제41회 서울무용제입니다. 서울무용제는 비대면 시대에 맞춰 전 공연의 온라인 생중계와 수화통역, 거리두기 객석 등 새로운 방식을 도입해 온 오프라인에서 관객들을 맞이했는데요. 젊은 무용인의 창작 의욕에 불을 지피고 대중과 거리감을 좁혀 무용의 저변을 확대한 의미 있는 무용제였습니다. 지금까지 무용부문 최우수상 후보작 4 작품을 모두 소개해드렸는데요. 모두 너무 훌륭한 작품들이다 보니 과연 어떤 작품이 최우수상을 받을지 궁금해지네요. 여러분이 예상하시는 최우수상 수상 작품이 있다면 지금 댓글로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해 선물을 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저희 킹덤도 그날 축하 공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킹덤의 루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